살다 보면 우리는 점점 이름을 잃어갑니다. 이름보다는 누구의 엄마, 누구의 아빠 혹은 직함으로 자신을 소개할 때도 직함이나 관계를 먼저 말하게 됩니다. 그게 더 익숙해져 버린 거죠. 누군가가 나를 내 이름으로 부르는 게 어색해지는 때가 있기도 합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도대체 누구일까? 내 역할이 사라지면 그 안에 뭐가 남아있을까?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많은 걸 잃는다고 말합니다. 젊음, 기회, 가능성. 그런 단어들이 하나씩 멀어진다고 생각하죠. 체력은 예전 같지 않고 기억은 가끔 희미해지고 새로운 시작이라는 말조차 부담스러워집니다. 그래서 더욱 조심스러워집니다. 이 나이에 뭘 이라는 말을 스스로에게 하게 되고 작은 꿈마저 접어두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 그런 걸까요? 혹시 우리는 지금 잃고 있는 게 아니라 처음으로 벗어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평생 누군가의 기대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부모의 기대, 회사의 기대, 가족의 기대. 그 기대들은 때로 무겁고 때로 숨막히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그 무게가 조금씩 가벼워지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누군가를 만족시켜야 한다는 압박과 부담이 없습니다. 16세기 프랑스의 철학자 몽테뉴는 노년을 이렇게 바라봤습니다. 나이 들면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그는 50대의 공직을 떠나 프랑스 남부의 작은 성에 은둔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비로소 자신만의 글을 쓰기 시작했죠. 세상이 요구하는 글이 아니라 자신이 쓰고 싶은 글을. 그의 노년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의무에서 벗어나 진짜 자신을 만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말이 어떻게 한 사람의 아침이 되고 어떻게 조용한 평화로 이어지는지 사연을 통해 천천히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거창하지 않습니다. 극적인 변화나 놀라운 반전도 없습니다. 그저 평범한 두 사람이 조용히 자기 삶을 되찾아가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그 평범함 속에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아이들이 모두 제 길을 가고 나니 언젠가부터 집이 텅 빈 듯 허전해졌습니다. 젊은 시절 나의 하루는 늘 누군가의 시간표 위에 있었습니다. 남편이 출근하는 시간, 아이들 등하교 시간, 집안의 크고 작은 일정들. 나를 위해 쓰는 시간은 나중에라는 말로 어딘가 깊숙이 넣어두는 게 익숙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어느새 내가 뭘 좋아했는지조차 흐릿해졌습니다.
혼자 사는 삶이 시작되고 나서 처음엔 자유보다 막막함이 먼저 왔습니다. 모임 가는 것도 발걸음이 무겁고 오랜 친구들에게 먼저 연락하기도 어색했습니다. 집은 넓은데 내가 설 곳은 점점 좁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베란다를 정리하다가 오래된 상자 하나를 발견합니다. 먼지가 두껍게 쌓인 수채화 물감 상자. 수십 년도 더 된 물건이었습니다. 젊었을 때 잠깐 꿈꿨다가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야 라며 덮어둔 기억. 나는 한참 동안 그 상자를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뚜껑을 열었습니다. 물감은 굳어 있었고 손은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붓의 느낌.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 저녁 집이 빈 곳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도 창가에 앉아 붓을 들었습니다. 또 그 다음 날도 새로 산 물감은 어색하기만 했고 처음엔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았습니다. 색은 번지고 형태는 흐릿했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붓 끝에서 뭔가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은 창밖에 나무를 그렸고 어느 날은 그저 색만 칠했습니다. 완성된 그림을 이웃집 할머니께 보여드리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거 액자에 넣어야겠네. 나도 모르게 쑥스러우면서도 웃음이 번졌습니다. 왜 이제야 시작했을까? 그 말에는 아쉬움보다 조금의 가벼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이제 집은 더 이상 쓸쓸한 공간이 아닙니다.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자리에 물감이 놓여 있고 나는 매일 그 시간을 기다립니다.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그냥 하고 싶어서.
몽테뉴는 노년을 남은 삶의 축소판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젊을 때는 사회의 기대와 타인의 시선 속에서 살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족쇄에서 하나씩 풀려난다고. 그는 노년을 결핍의 시기로 보지 않았습니다. 나이 들면서 비로소 자기 자신과 마주할 수 있게 되었다고. 물감 상자를 열던 순간은 무언가를 되찾은 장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의무에서 벗어난 순간이고 기대에 응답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의 시작이었습니다. 엄마는 그림 같은 건 그릴 시간이 없어. 평생 그렇게 말해왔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나중은 오지 않을 줄 알았지만 그 나중이 바로 지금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연한 어느 날에 몽테뉴는 이렇게 썼습니다. 나이 듦이 우리에게서 빼앗아가는 것은 실은 우리를 무겁게 짓눌렀던 짐일 뿐이다. 젊음을 잃는 게 아니라 젊음이 요구했던 것들을 내려놓는 겁니다.
성공해야 한다는 압박, 인정받아야 한다는 갈증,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강박. 그런 것들이 하나씩 멀어지면 남는 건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자기 자신입니다. 이 나이엔 일해야지. 그런 목소리들이 희미해지는 순간 나이 들면 많은 것을 가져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우리에게 이제는 너답게 살아도 된다는 허락을 건넵니다. 이제 아침마다 묻습니다. 오늘은 뭘 그릴까? 그 질문 앞에서 누구의 의견도 필요 없습니다. 누구의 허락도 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신이 원하는 걸 선택합니다. 그게 자유입니다. 몽테뉴가 말한 자유는 거창한 게 아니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혁명도 아니고 누군가를 설득하는 투쟁도 아닌, 그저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도 된다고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는 것. 그 조용한 허락이 평화로 스며드는 겁니다.
40년을 한 회사에서 일했습니다. 출근 시간에 맞춰 움직였고 상사의 지시에 맞춰 하루를 정리하며 야근이 일상이었죠. 주말에도 마음은 늘 회사에 가 있었습니다. 늘 입버릇처럼 하던 말은 일이 좀 바빠서. 그렇게 살다 보니 어느새 인생의 대부분이 해야 하는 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퇴직을 하고 나자 처음엔 홀가분할 줄 알았는데 막상 하루가 비어버리니 불안이 먼저 밀려왔습니다. 뭔가를 해야 할 것 같은데 해야 할 일이 없으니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점점 시간이 생기자 그동안 미뤄뒀던 것들이 하나씩 떠올랐습니다. 여행, 낚시, 책. 언젠가는 해야지라고 말만 하던 것들이 어느새 수십 년째 묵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산책을 하다 동네 서점 앞을 지나게 되었는데 특별한 이유는 없었습니다. 그냥 문이 열려 있었고 발걸음이 그쪽으로 향했을 뿐 책 한 권을 집어들고 펼쳤습니다. 처음엔 집중이 안 되고 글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몇 장을 넘기자 이상하게 마음이 느슨해졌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게 한참을 읽고 있었습니다. 나를 위한 책을 한 권 사 들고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왠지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그 다음 날 산책을 하며 벤치에 앉아 책을 읽었습니다. 그 다음 날도요. 어떤 날은 사색을, 어떤 날은 산책을, 또 어떤 날에는 공원 벤치에서 책을 읽는 것으로 하루가 시작됩니다. 날이 좋으면 낚싯대를 들고 강가로 갑니다. 물고기가 잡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물소리를 듣고 바람을 느끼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옛 동료들을 만나면 이런 말을 듣기도 합니다. 이제 와서 그런 걸 해? 그럴 때면 나는 이렇게 답합니다. 그래서 더 좋다.
몽테뉴에게 노년은 무언가를 보여주어야 하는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비교에서 물러나고 경쟁에서 내려와 자기 속도로 살아가는 시간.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는 젊었을 때 미래를 위해 살고 노년에 이르러서야 현재를 위해 산다. 그 말을 처음 읽었을 때는 조금 슬프게 들렸습니다. 젊었을 때는 현재를 살지 못한다는 게 아쉬웠으니까요. 하지만 다시 생각해보니 그건 슬픔이 아니라 깨달음이었습니다. 젊을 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 미래를 준비해야 하고 무언가를 이뤄내야 하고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게 나쁜 건 아닙니다. 그건 삶의 한 단계일 뿐입니다. 하지만 노년은 다릅니다. 더 이상 미래를 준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 이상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보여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을 살면 됩니다. 사연 속 이분이 책을 읽고 낚싯대를 드는 순간은 과거를 보상받는 장면이 아닙니다. 그건 이제 남의 기준은 내려놓아도 된다는 다짐에 가깝습니다. 몽테뉴는 말합니다. 가장 위대한 일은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이다. 평생 우리는 누군가가 되려고 노력합니다. 성공한 사람, 훌륭한 부모, 능력 있는 직원. 그런데 정작 자기 자신이 되는 건 미뤄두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비로소 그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회사를 떠나고 나니 그게 전부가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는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었고 강가의 고요함을 즐기는 사람이었고 느리게 걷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걸 몰랐던 게 아닙니다. 알고 있었지만 묻어뒀던 겁니다. 이제는 꺼내도 됩니다. 누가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나이 들면 우리를 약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체력은 예전 같지 않고 기억은 가끔 흐릿해집니다. 하지만 동시에 불필요한 것들을 걷어내줍니다. 남의 눈, 남의 평가, 남의 속도. 그런 것들이 하나씩 멀어지면 남는 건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조용한 하루, 부담 없는 선택, 그리고 마음의 평온. 몽테뉴는 말년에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이제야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다. 그 문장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오히려 감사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이렇게 살 수 있어서 다행이라는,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딱 맞는 때라고 느낍니다. 젊었을 때는 이걸 즐길 여유가 없었을 거라고, 지금이니까 이 고요함을 온전히 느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게 나이 듦이 주는 선물입니다. 늦음이 아니라 제때. 사연 속 두 사람의 일상이 말해주는 건 하나입니다. 나이 듦은 끝이 아니라 자유의 문턱이라는 것. 몽테뉴는 그 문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잃는 게 아니라 이제야 자기답게 살아갈 수 있는 시기라고. 우리는 종종 착각합니다. 나이가 들면 선택지가 줄어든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반대일지도 모릅니다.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비로소 주어지는 거죠. 누가 뭐라 하든 이제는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허락. 그게 나이 듦이 주는 선물입니다. 오늘 당신의 서랍 어딘가에도 묵혀있는 게 있을지 모릅니다. 물감 한 통, 오래 미뤄둔 책 한 권, 혹은 그냥 혼자만의 시간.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평생 큰 것들을 쫓아왔습니다. 성공, 인정, 성취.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닙니다. 다만 그것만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작은 것들도 있습니다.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창가, 책장을 넘기는 소리, 붓 끝에서 번지는 물감. 그런 것들이 때로는 더 큰 평화를 줍니다. 몽테뉴는 말년에 자신의 서재에 이런 문구를 새겨놓았다고 합니다. 나는 머문다. 그는 더 이상 어딘가로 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머물면서 자신과 함께 있는 시간을 선택했습니다. 그게 그의 자유였습니다. 물감 상자와 책, 그리고 벤치. 그것들은 거창한 시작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작은 선택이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선택이 하루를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삶을 바꿨습니다. 나이 듦은 조용하지만 분명한 선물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가장 자유로운 시간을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역할과 기대에서 물러나 비로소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는 시간. 그 시간이 주는 평화는 젊었을 때는 알 수 없었던 것입니다. 당신도 지금 당신만의 서랍을 열어볼 수 있습니다. 그 안에 뭐가 있든 늦지 않았습니다. 아니, 지금이 딱 맞는 때입니다.